안녕하세요. 사랑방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당진 시내 인근 옛 구옥을 깔끔하게 리모델링한 농가주택 급매물입니다. 뒤에는 야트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아늑하고요. 정남향으로 앞은 시원하게 트여있는 넓은 텃밭이 있는 농가주택입니다. 넓은 마당에는 예쁜 원목 테이블도 있고요. 큼직한 하우스, 그리고 관리가 잘 된 잔디밭도 있습니다. 지적도상의 땅 모습도 좋고요. 매물번호 22년 3월 5일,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600평, 건평은 약 30평의 미등기 주택이고요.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매가는 4억 5천만 원입니다. 당진 IC에선 약 8.4km, 그리고 당진시청, 당진터미널 롯데마트, 당진 시내에선 약 3km로 시내에서 접근성도 좋고요. 옛 구옥을 깔끔하게 리모델링한 주택으로 넓은 앞마당에 있는 햇살 가득한 남향집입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는데 등기 없는 미등기 주택이고요. 건평은 약 30평 정도 됩니다. 서까래를 살려서 리모델링한 고풍스런 거실과 그리고 아주 큼직한 방이 두 개에 작은 사랑방이 하나 더 있고요. 깔끔한 주방과 화장실 둘, 수납공간 넉넉한 다용도실, 그리고 전원생활의 필수품, 큼직한 농가용 창고도 한 동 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큼직한 안마당이 있는 옛 구옥이고요. 깔끔하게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집안 곳곳에 수납공간 넉넉한 창고가 여러 개 있습니다. 마루로 이용했던 것 같은데요. 수리하시면서 보일러 깔고 그리고 샤시를 설치해서 실내 거실로 이용 중이십니다. 화장실과 파우더룸이 별도로 있는 큼직한 안방입니다. 서까래를 살린 아주 멋진 거실이고요.
우측으로 또 큼직한 방이 하나 더 있고요. 옛날 구조로는 방 두 개를 확장해서 하나로 만드신 듯 합니다. 아주 큼직한 방입니다. 깔끔한 주방이고요. 전체적으로 큼직큼직합니다. 안쪽으로도 깔끔한 화장실이 하나 더 있고요. 넓은 안마당에 바깥 마루도 있어서 여름철에 이용하시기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밖으로 나가는 현관문이 별도로 있고요. 그 옆으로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현재는 창고로 이용 중이시고요. 넓은 마당에 예쁜 원목 테이블도 있고요. 지붕도 별도로 만들어 놓아서 야외 파티하기 아주 좋은 공간인 듯 합니다. 전원생활에 꼭 필요한 농가용 창고도 한 동 있고요. 창고가 필요 없으시면 공방이나 아니면 작업실로 이용하셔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보일러실이 있는 창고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넓은 마당과 관리 잘 된 잔디밭, 그리고 큼직한 하우스도 한 동 있고요. 귀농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 넓은 텃밭 일구면서 전원생활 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땅이 너무 넓다 싶으시면 일부 분할 매매하셔도 아주 좋은 가격으로 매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